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칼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마을, 아, 오늘 진짜 날씨가 좋죠? 제가 오늘 킬러민의 집에서 한번 우체통에 그 편지를 넣어놓고 우리 집에 초대를 했어요. 한번 언제 오나 기다려보겠습니다.
잠깐만. 띵동.
네, 누구세요?
띵동, 띵동.
누구냐고!
리딩.
아, 편지 받을 킬러미고. 들어와, 들어와.
열어. 아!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기절.
일단 무기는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기절.
야!
어, 어, 왜? 야, 이거, 이 못생긴 글씨 니냐?
이거, 어?
설마 우리 집으로 와, 콜, 어, 어, 이름 안 좋고 내가 몇 시간 동안 돌아다녔는데.
아, 미안, 미안. 주소를 안 적어줬어. 야, 너 주비, 어, 이거 문 버그 걸렸어. 야, 어제도 우리 집, 너희 집에 가서 놀자, 그냥. 야, 상자 털지 마, 상자. 야!
응? 응?
야!
아, 아, 아.
야, 너 나.
아, 돈. 갈게. 아.
어, 미안, 미안. 야, 잠깐만, 잠깐만. 너희 집에서 놀자.
아.
알았어.
야, 그, 나 맞다. 나 가구, 나 돈 안 들고 왔는데 가구 상점에 가야 되는데.
가구 상점 같이 갈래? 나도 필요한데.
나 돈, 나 돈 가져올게. 잠깐만 기다려.
어, 우리 그럼 가구 상점 앞에서 만나자.
오케이. 어? 택배 안 나? 어? 어디야?
아, 킬러는 왜 이래 안 오는 거야? 어, 저기 와있네.
뭔 소리야, 나 방금 왔거든.
아, <laughs> 미안, 미안해.
야, 니가 늦게 온 거야.
야, 우리 그럼 가구 상점 들어가자.
하야! 어, 야, 아저씨 갔다.
어, 아저씨 갔어? 야, 잠깐만.
아니야, 그 돈.
내가 예지력으로 불려볼게. 어, 손님이 왔나?
안녕하세요, 콜라 아저씨, 콜라야.
어.
아, 어허, 야.
아, 그게 내가 사실 이 가게 알바생이거든.
알바생이야. 응.
어, 그, 우리 가게 주인 아저씨가 잠깐 볼일을 보러 가서.
똥?
질동, 질동.
어, 지동. 어, 이거.
야, 뭐 골라봐, 킬러만.
음, 요즘에, 음, 근데 요즘에 뭐 그런 거 없냐?
뭐 할래? 뭐.
요즘에 내가 요리하려 하는데 자꾸 칼이 다 삐껴가지고, 다 부러졌어, 칼이.
칼이 부러져. 그러면 제일 싼 게 나무검인데 나무검 오 달러.
아이, 그, 야, 오빠 미쳤어. 야, 나무, 야, 나무검이 내가 왜 한 육십사 개 샀는데 다 부러졌다고, 그거. 야, 그 황금돼지 고기 있잖아. 그거 비싼 거.
어어어어. 어.
그거, 그거, 그거.
황금돼지고기 달라고?
아니, 황금돼지 고기 그거 내가 그거 잘라봤는데.
아, 금검을 달라고?
아니, 아니야. 다이아검이지. 제일, 제일 좋은 거 뭐냐?
제일 좋은 요, 어, 뭐야, 이 소리? 잠깐만. 야, 내려와 보자.
내려, 야, 손님 왔,
뭔가,
내가 돈은 좀.
네, 안녕하세요, 손님. 아이씨, 손님이 왜, 이 테러범이, 씨, 죽으려고 이게, 씨.
<laughs> 마크 세상에 테러범이 많다.
마크가 뭐야?
아, 아니야.
어, 뭐야, 누가 때린 것 같은데.
그럼 다시. 야, 일단 여기서 제일 좋은 검이 뭐야, 일단.
검 다이아지, 당연히.
어, 어 다이아 좀 검.
내가 이건 진짜 내가 동굴에 들어가서 캐온 거야.
어, 야, 나 그럼 다이아 검.
다이아검? 돈부터네.
얼마?
다이아검?
응.
잠깐만. 계, 계산하러 가자.
응, 일단 다이아 검 챙겼다.
내가 챙겼어.
아, 다음에 그냥 신용카드 한 개만.
일로 와. 어, 잠깐만. 어, 신용카드로 결제할래?
아니, 아니. 코인으로 결제할게.
어, 어디 보자. 어, 다이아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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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달러.
십사 달러?
이게, 이거 내가 진짜 이거 유기농이야.
일단, 코, 이거, 은코인 두 개가.
은코인이 한 개가 일 달러. 그러니까 이 달러고.
아, 금코인 오 달러지. 아, 잠깐만.
금코인이 이 달러인데.
아, 그래? 몇 달러라고?
십사 달러.
십사. 비싼데. 자, 여기.
뭐. 넣어놨어?
아, 넌 아닌데.
열네 개, 십사 달러. 오케이. 야, 이제 우리 그럼 가자.
아, 야, 알바생. 야, 나, 야.
야, 우리 일단 내일 보자. 지금 너무 어두워.
아, 아, 아!
야, 왜 털어?
아, 미안. 여기로 가버렸다. 자, 어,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자, 가자.
오케이. 바이.
아, 잠깐만. 내일 보자.
야, 응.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야, 맞다. 나 여기 알바해. 야, 그리고 나 요즘에 바쁘니까, 야, 통화 자주 해, 안녕.
알았어. 편지 자주 할게. 나 전화기가 없어.
야, 너 좀 주소 좀 적어. 야, 멍충아.
알았어. 주사, 주소 적을게.
안녕.
내 주소, 내 주소 참고 초.
와! 야, 방금 사람이 고개가 움직였어. 사람 고개가 삐뚤어졌어.
어, 야, 내일 봐. 나 잔다.
어.
야, 그리고 참고 내 집 주소 초록 양털이야. 어, 잘 잤다. 상쾌한 아침. 지, 킬러미한테 편지나 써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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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 초, 양털.
음, 어. 어디 보자. 노트북 꺼내서, 어, 볼까? 어이, 뚜뚜뚜뚜, 뚜뚜뚜뚜. 어, 어, 요즘에, 어, 아, 몬스터 잡기. 아, 이거, 어, 이거, 좋은 직업인데?
아, 안 되겠다.
보자.
그냥 내가 직접 가야. 잠깐만.
뚜뚜뚜, 오케이.
상자에다가 호호호호호.
됐다.
일단은 엔더 포탈을 넣고 엔더 진주를 넣고 내가 언젠간 꼭 엔더월드라는 세계에 가보고 말겠어.
일단 음식도 응, 어디 보자.
아, 지우, 아, 킬란 집이나 가야겠다. 따따라라따라따.
어.
안녕. 내가 편지, 어.
아, 야, 아빠 진짜 죽어.
알았어, 알았어. 배고파?
아니, 나, 아니, 스테이크 있어. 파는 고기.
아, 니 집 좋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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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거나. 야, 일로 와봐. 내가 지금 엄청난 돈, 야, 있잖아, 너 요즘에 알바 하니?
응? 어.
아, 어제 했지.
어, 하지. 어제 한다고 했잖아!
야, 그리고 가구 상점에 요즘에 테러범이 많이, 많이 들어. 내가 저번에 뉴스 봤어. 그러니까 조심해.
어, 그럼 나는 일단 밥,
아, 나 그리고 오늘 알바 하니까 갈게. 안녕?
어, 잠깐만. 킬럼, 일로 와봐.
아, 왜, 왜, 왜?
재밌는 거 보여줄게.
어, 야.
나와봐.
야, 나 지금 나 죽이면 안 돼.
아니, 안 죽여, 절대. 내가 다른 세상으로 포탈을 연구했어.
응. 어.
일로 와봐.
안 좋은 느낌이 들지만, 뭐, 신고.
일단 와봐. 어, 야, 왔어, 내 집에.
어, 어, 왜, 어, 음, 어, 알바?
야, 근데 너는 알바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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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할 거.
아.
아, 미안, 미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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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자. 자, 일로 와봐. 잠깐만.
그죠? 부서뜨려야겠다.
뭐? 이거, 이거는 뭐, 못 부서뜨려. 내가 기반암을 연구해서.
아, 칼로 때리, 어, 야, 이거, 야, 좋은 칼 맞아, 이거.
아니, 이거는 절대 부술 수 없는, 아,
야, 뼈다귀로 때리면 안 돼, 안 돼.
기반암으로 만든 거라서 절대 부술 수가 없어.
아, 야, 팔, 야, 이거 팔자! 육, 육백 달러!
야, 일로와. 저 엔더 포탈을 내가 진짜 내 전재산으로 산 거야. 일로와.
자, 이 전재산.
다른 세계로 갈 거야, 우리.
어, 야, 나 그럼 나도 도구가 필요해.
일로와. 어, 그래? 그러면 너 도구 있잖아, 다이아몬드 칼.
아이, 야, 일단.
알았어, 내가 특별히.
야, 그리고 난 지금 또 어디 가야 될까, 바이.
뭐야, 또 어디 가, 너?
아, 내가 지금 오늘 직업 한 게 한 개 있거든.
야,
야, 그럼 일단 갈게. 안녕.
내가 포탈 완성하고 부를게.
알았어!
아, 일단 어디서 설치하지? 여기가 좋겠다. 오케이, 여기서 설명서에 따르면 이렇게 만든다고 적혀 있었는데, 아, 잘못 설치해놨다. 진짜. 이게 어, 아, 또 잘못 설치했다. 다른 데 가서 해야겠다. 예. 엔더 포탈이 얼마 안 남았어. 어떡하지?
근데 엔더월드 있을까? 궁금하다. 엔더 포탈이 부족해. 일단 집에 가서 구해오자. 아이고, 집이 미리 멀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문 열고. 근데, 근데 전설에 따르면 엔더월드에 한 번 가면 엔더 드래곤을 죽일 때까지 못 나온다더니 그게 사실인가? 에이, 모르겠다. 아, 큰일이다. 킬럼은 엔더월드의 엔더맨에게 끌려가 죽고 말았다. 이제 어떡해? 아니, 그래, 킬럼을 구해야지. 난 들어갈 거야. 간다. 이야! 여긴가? 그 엔더월드란 곳이? 엔, 전설 속에서는 그 엔더 드래곤이 여기 존재한단 말이지. 보고 싶다. 어, 엔, 엔더 드래곤이라는 창이 뜬다. 아, 내가 도감에서 봤는데 엔더 드래곤을 만났을 때 눈을 마주치면 안 돼. 다리를 봐야 돼. 엔더 드래곤을 꼭 죽이고 킬람을 구할 거야. 엄마, 좀 무서워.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내 친한 친구 킬럼을 구하기 위해.